자, 박수 한번.
얘는 괜찮은데?
얘는 말이 너무 많고 싸가지가 별로 없어.
아, 머리 아파.
서비스입니다.
이 새끼 왜 이래?
13.
그럼 뭘 물어봐야 돼?
오늘 여기 왜 모였을까요?
아, 오늘 저희가 통신 3사 AI스피커 비교 한번 해보려고 모였는데요. 일단은 같은 질문을 똑같이 질문을 할 거고요. 답변이 어떤지 비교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일단 LG 플러스 클로바고요.
네, 저는 SK 아리아를 맡았습니다.
저는 KT 기가진입니다.
클로바,
기가지니,
아리아,
네?
나 심심해.
나 어디로
오늘 날도 좋은데
어디 가지?
놀러 갈까?
어디 놀러 갈까?
잘 못 들었어요.
이 새끼 이상한 새끼네.
아리아, 나 어디로 놀러 갈까?
대화 나누기 좋은 조용한 카페는 어떠세요?
너무 좋아.
그럼 카페 추천해줘.
내가 봤을 때 얘는 응답 시간 말이 너무 길어.
맞아. 솔직히 나도
다시 할게요.
질문을 사람 되게 지치게 하시네.
듣고 있으면 나도 짜증나. 앞에서 좀 짧게 해주세요.
<laughs> 팩트 정도만 줘요, 팩트만.
시간이 없습니다.
아리아, 어디 카페 갈까?
누구 앱 연동이 필요한 서비스입니다.
아, 머리 아파.
기가지니, 오늘 날도 좋은데 어디 놀러 갈까?
네? 오늘은 을왕리 해수욕장은 어떠세요?
기가지니, 나랑 같이 갈래?
네?
나랑 같이 갈래?
데려가 주신다면 저는 어디든 가고 싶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착하네, 얘가. 클로바, 나 심심해. 어디 가지?
잘 모르겠어요.
묻지 말라는 거야?
너무 무성의하다.
<laughs> 아, 얘는 한 번 더 물어볼게. 클로바, 나랑 같이 갈래? 나랑 같이 갈래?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요.
얘는 그리고 말하면은 다시 내 말을 들으려고 켜져. 근데 두 개는 안 켜지잖아.
그쵸.
클로바,
아리아,
기가지니,
네?
오늘 주요
오늘의 주요
오늘의 주요 뉴스 알려줘.
뉴스 틀어줘.
뉴스 듣고 싶어.
CBS에서 제공하는 오후 4시 뉴스입니다.
CBS 노컷뉴스입니다.
오.
서울대가 제자 성추행 의혹으로 징계위원회에 회부된 서어서 문학과 교수를 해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거 안타깝다.
A 교수의 파면을 요구해온 학생 모임인 A 교수 사건 대응을 위한 특별위원회는 제자와 함께 참석해 2015년 한 차례, 2017년 두 차례 성추행을 저질렀다는 의혹을 받는 A 교수는 조국 법무장관 후보자의 청문회 증인 채택을 두고 여야가 공방을 이어가는 가운데
기가지니, 기가지니, 그만 <laughs> 듣고 싶어. 고마워. 아니, 알겠다고.
기가지니!
오늘 서울 도심에서
기가지니?
고마워.
지명 철회를 요구하면서 지난 주말 서울 1차 집회를 열었고 어제
기가지니.
아리야, 오늘의 주요 뉴스 듣고 싶어.
셋톱박스가 켜져 있을 때는 지원하지 않는 기능입니다.
오, 셋톱이 켜져 있을 땐 뉴스 이런 걸 지원 안 하나 보네.
아, 얘는 원래 켜져 있을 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켜져 있으면 네가 틀어서 봐라 이런 거 아니야?
두 번이나 한다?
나는 그것까진 하지 않겠다. <laughs> 오늘 주말이다.
<laughs> 돈 내고 TV 봐라.
오늘 주말이다.
아. 클로바, 오늘 주요 뉴스 틀어줘.
KBS 주요 뉴스입니다.
KBS 1라디오 3시 뉴스입니다. 자유한국당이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일정을 연기하고 조 후보자의 가족 등 핵심 증인을 반드시 출석시켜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클로바, 뉴스 꺼.
법무부 장관 후보
뉴스 꺼.
오.
얘는 CBS?
CBS, KBS.
KBS.
얘는 지가 틀어서 봐라.
<laughs>
<laughs> 기가지니,
아리야,
네?
나 수박 먹고 싶은
나 사과
사과를 먹고 싶다.
영어로 뭐야?
먹고 싶어가 영어로 뭐야?
영어로 말해줘.
나는 사과를 먹고 싶다는 영어로
I want to eat an apple. I WANTTOEAT AN APPLE.
드디어 실력 발휘를 하네요, 얘가.
나 사과 먹고 싶어는 영어로
I want to eat apples.
입니다.
I want to eat apples. I want to eat apples.
EAT.
나 사과 먹고 싶어가 영어로 뭐야?
I want some apples.
맞아?
몰라.
그러니까 어쨌든 다 같은
I 이후로는 들은 게 없습니다. <laughs>
애플만 들려.
기가지니, 수박이 영어로 뭐야?
네? 수박은 영어로 입니다.
Watermelon. Watermelon. Watermelon.
아리야, 사과가 영어로 뭐야?
Apple. APPLE.
내가 해볼게. 바나나 해봐야겠다.
바나나는 영어로 바나나잖아요.
아, 그래? <laughs> 전철이 영어로 뭐야?
전철은 뜻이 여러 개인 단어입니다. 1번 뜻,
Subway. Subway.
맛있지.
2번 뜻,
A precedent. A precedent.
저는 기본적으로 수도를 많이 하기 때문에 학교 다닐 때 축구를 좋아해서 막 레알 마드리드 이런 게.
오.
캐나다 수도 알아? 뭐예요? <laughs> 물어봐요, 그럼.
캔버라. 기가지니, 캐나다 수도가 어디야?
네? 온타리오주에 위치한 오타와라는 도시가 캐나다의 수도예요.
타임.
야, 아까 축구 어떻게 된 거야?
다시 다시.
터키?
터키! 터키 이스탄불.
아리야, 터키의 수도가 어디야?
터키의 수도는 앙카라입니다.
오.
아, 꺼져.
기가지니?
네.
임진왜란에 대해서 알려줄래?
임진왜란에 대해서 말해줘.
임진왜란은 1592년에서 1598년까지 2차에 걸쳐서 우리나라에 침입한 일본과의 전쟁입니다. 2차 침입은 정유재란이라고 해요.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일본 내부 세력의 결속을 위해서 조선을 침략했습니다. 실되었어요.
어우 피곤해.
아,
아셨죠? <laughs> 기가지니?
네.
임진왜란에 대해서 알려줄래?
임진왜란은 조선 선조 25년부터 31년까지 두 차례에 걸쳐 우리나라를 침입한 일본과의 싸움을 말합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반전,
오, 짧아.
깔끔해, 깔끔해.
반전, 반전.
깔끔해. 센스 있어, 센스 있어.
클로바, 임진왜란 알려줘.
임진왜란은 MBC의 드라마 프로그램입니다. 1985년 10월 14일에 시작하여 1986년 4월 15일에 방송 종료되었습니다.
촉이 안 좋다. 길다, 길다.
아, 얘는 역사가 아니고 방송을 알려주네.
뭐 그런 드라마가 있었대.
네이버에서 임진왜란 치면 그게 먼저 떠.
얘는 출처가 네이버네.
네이버, 아. 아리야,
클로바, 7전
기가지니 7.8기가
7전 8기가 뭐야?
8기가 뭐야?
뭐야?
7.8기는 7번 넘어지고 8번 일어난다는 뜻으로 여러 번 실패하여도 굴하지 아니하고 꾸준히 노력함을 이르는 말입니다.
궁금해 하시는 내용에 대해 아직 정보가 없어 답변 드리기 어렵습니다.
야, 이건 나도 아는 건데 얘가 모르면 안 되는 건데. 7.8기란 단어는 되게 많이 쓰이는 단어 아닌가요?
18기는 조선 영조 22년 사도세자가 정리한 문예신보에 수록한 18가지
<laughs> 너 욕하는 줄 알았어.
아리야, 그만.
고병부의
깜짝 놀랐네.
클로바,
기가지니
아리야, 끝말잇기 하자.
나랑 끝말잇기 하자.
나랑 끝말잇기 할래?
나트륨 쿵쿵 따.
와,
류음?
그냥 끝내버리네. <laughs>
제가 먼저 시작할게요.
그래.
기쁨.
기쁨?
끝났어.
<laughs> 아니, 어떡해.
졌어. 졌어. 졌어.
기가지니 나랑 끝말잇기 할래?
네.
야, 기가지니. 근데 얘 자체가 컨셉 자체가 있는 것 같아. 그냥 이 얘기했을 때 이 얘기했다 이게 아니라.
기가지니.
아리야, 멍충아.
야,
야.
미안해.
제시카 들려드릴까요?
진짜. 아니야, 안 들었대, 미안해. 기가지니.
네?
신아.
죄송한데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못 들은 척을 하네.
못 들은 척을 해버리네.
한번 해보세요.
멍충아.
평소에 그렇게 안 하잖아요. 평소 하던 대로 해.
제가 뭘 잘못했나요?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뭐 잘못했.
제가 뭘 잘못했냐고 얘는 좀 사람을 미안하게 만드네.
클로바, 이 개새끼야.
안 들은 걸로 할게요.
오, 회피.
오. 기본적으로 애들이 그런 비속어를 쓰면 좀 미안하게 하네. 그냥 뭔가 이거 괜히 한 것 같아. 좀 숙연해졌어. 미안하게 돼.
미안하다.
기가지니? 기가지니?
네, 부르셨나요?
이 정도면 아는 뭐 들었다고 봐도 되는 거 아닌가요? 얘가 같이 계속 이렇게 해서 그런지 모르는데 난 얘가 정이 가고 좋네. 개소리였나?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른 사람이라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laughs>
클로바.
오, 들었어.
꺼져. 오.
한번 해보세요.
아리야.
얘는 내가 봤을 때 퇴근했어 지금. 5시까지야. 한 게 없어 지금 와가지고 자꾸 못하는 거라 그러고 아니라 그러고 안 되는 거라 그러고. 저는 오늘 KT 기가지니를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제가 하는 말에 대해서 잘 알아듣고 대화를 하면서 불편함 없었던 것 같아요. 전 그게 제일 만족스러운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오늘 SK 아리아를 맡았었는데 다른 기기보다 좀 더 자세하게 말해줬던 게 좋았던 것 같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펠링을 나중에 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하니까 그 부분이 좋았습니다.
솔직히
얘는 오늘 휴무였어. 쉬는 날이야.
불렀을 때 얘가 내 말을 들었는지 확인 안 되는 게 제일 사실 불편해. 이게 불빛밖에 안 들어오니까
네, 맞아요. 그건.
맞아, 맞아.
네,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내가 얘를 딱 쳐다봐야 되잖아 계속.
솔직히 좀 많이 전 실망했습니다.
그건 맞죠. 네.
나는 이제 오늘 얘랑 놀았는데 얘는 클로바는 그냥 되게 되게 그냥 평타 같아.
일단 생긴
특출나게 좋은 기능들이라기보다는 뭐 그렇게 큰 특징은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했던 게 조금은 아쉬웠던 거. 뭐 그렇게.
저희가 오늘 한 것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인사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laughs>